경주거리 1000m 부경제 1경주 출발했습니다. 3번마 드라마틱의 출발이 다소 늦었습니다. 초반 선두 다툼, 바깥쪽 11번마 김영군 기수의 훈풍이 초반 기선을 잡습니다. 안쪽으로 지를 잡고 앞서 나가고 있는 11번마 훈풍, 그 뒤 최시대 기수의 2번마 하이파이브가 2위권, 그리고 그 뒤를 10번마 유현민 기수의 비황이 3위권에서 2번마를 따라붙습니다. 가장 안쪽에서는 송경 기수의 1번마 승리 그랜드가 2위권 싸움 파고드는 모습입니다. 11번, 2번, 10번, 1번, 5번 순으로 순위 전개되고 그 뒤를 4번, 6번, 9번 등이 따라붙습니다. 이제 4코너 선회하고 직선주로 경합입니다. 계속해서 선두 앞서 나가고 있는 김영군 기수의 11번마 훈풍, 2위와의 거리차 조금씩 더 벌려나가는 양상, 그 뒤를 최시대 기수의 2번마 하이파이브가 계속해서 2위권, 3, 4위권에서는 안쪽 송경 기수의 1번마 승리그랜드, 바깥쪽 10번마 비황이 조금씩 거리차를 좁히면서 이제 선두권 싸움에 육박해 들어옵니다. 그 사이에 2번마 하이파이브는 선두 추격에 나섰습니다. 이제 역전을 하고 있는 2번마 하이파이브, 안쪽 11번마 훈풍은 2위로 밀리면서 바깥쪽 10번마에게도 도전을 받습니다. 2번, 10번, 11번, 2번, 10번, 11번, 4번 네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 경주거리 1000m 부경제 1경주였습니다. 초반부터 2선에서 선두권 공략을 노렸던 2번마 하이파이브 결승.